또 이거 먹어. <laughs> 과메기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구룡포 과메기만한 과메기가 또 없어요. 같이 먹자. 나 혼자 먹으라고? 이야, 보이지? 근데 문제는 또 막걸리가 또 빠지면 또 섭섭하거든. 또 운동 유튜버가 막걸리 술 먹고 뭐 음식 많이 먹고 이래야 돼 우리가.
아빠 돼지.
좀 마음을 좀 먹어야 되겠어. 운동 유튜브를 찍는데 몸이 있다 보니까는 이 신뢰도가 자꾸 떨어진 것 같아. 이 영상 딱 찍는 김에 딱 선전포고하고 뭐 대회를 한번 나가보는 게 어떨까. 보니까 뭐 2월 말에도 있고 4월 달에도 있고 한데 대회를 나가고 안 나가고 떠나가지고 지금 몸매 보면은 엉망진창이에요. 이게 무슨 장난 아니에요 지금. 그래도 뭐 몸이 기본 몸이 좀 있긴 있는데 없나요? 장난 아니에요 지금. 좀 더러워. 이래가지고 뭘 무슨 사람들한테 동기부여를 주고. 제가 한 80kg 그래도 조금 빼가지고 한 81kg 정도 됐는데 1월 7일 저녁 9시 45분입니다. 되든 안 되든 열심히 다이어트 해가지고 한번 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에게. 요거까지만 딱 먹고. 오늘 2월 1일인데 한 달 조금 안 되는데 눈 뜨자마자 body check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전포고할 때 그때 몸뚱아리 기억하시죠, 그죠? 장난 아니에요 지금. <laughs> 지금 그때에 비해서 딱 7kg 정도 감량했습니다. 80 한 4, 5kg에서 지금 70 한 7, 8 정도 되니까는 어느 정도로 빠졌는지 한번 보시죠. 후, 후. 많이 빠진 느낌이죠, 그죠? 아직 복부 쪽이랑 이런데 지방이 좀 남아 있습니다. 조금 더 열심히 해서 지방질이 벗겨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Oops.